1919년 12월경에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병, 전 세계를 뒤덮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유행어를 만들어냈고 아직도 세계가 이 팬데믹으로 고통 중에 있습니다. 금년 2월 18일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의하면은 중국 우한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원을 조사한 세계보건기구 WHO 조사팀이 현지 시장에서 거래되는 쪽제비 오소리와 야생 토끼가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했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고 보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박쥐에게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간 숙주인 쪽제비 오소리와 야생 토끼를 통해서 인간에게 전염됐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그렇게 보고했던 적이 있습니다. 미국 홉킨스대 통계를 보면은 2021년 11월 1일 기준으로 전 세계 코로나19 누적 사망자 숫자가 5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500만 명 하면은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또 로스앤젤레스 같은 도시 인구가 통째로 사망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슬로 평화연구소는 1950년 이후 각종 전쟁에서 죽은 사람들의 숫자와 비슷한 규모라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2년째 지속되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코로나 우울증을 겪는 국민들의 숫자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졌다는 말이죠. 우리나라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올해 1분기 코로나19 국민정신건강 실태조사에 따르면 코로나 우울증을 겪는 국민들을 위해서 심리적인 보호 방안을 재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피해자 중에 하나가 또 교회이죠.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면서 예배 참석 인원수를 제한하다가 심지어 비대면 예배라는 신조어까지 나오면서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가 중단되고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리던 때도 한때 있었습니다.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평균 한 20%의 헌금이 줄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상가에 세 들어있는 교회들, 월세를 내지 못할 정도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그런 교회들이 상당수입니다. 교회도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과 또 지중해를 건너 유럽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며 많은 교회를 세우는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 많은 환난을 겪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8절까지 보면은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이 경험한 그 환난들을 자세하게 기록하였습니다. 옥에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는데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고 또 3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아 죽었다고 생각되어 성 바깥으로 내버리는 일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바울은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심지어 고린도후서 1장 9절에 보면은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미 나는 이제 죽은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그런 <clears throat> 어려운 일도 있었다는 것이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 받은 바울, 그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죠. 이스라엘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예수 믿는 유태인들을 원정 가서 체포해서 예루살렘으로 붙잡아 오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 순교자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때 책임자적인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그때는 사울이었죠. 사울이라고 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는 오히려 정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환난을 겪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참 많은 그런 핍박을 받았습니다마는 그런 환난 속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인 고린도후서 1장 4절 상반절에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 환난 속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한다거나 마음이 위축되지 아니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중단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바울은 순교의 제물로 바쳐집니다.
2007년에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유명한 강연이 있었습니다. 46세 교수 랜디 펄시라는 그런 교수였습니다. 이 사람은 말기 췌장암 사형 선고를 병원에서 받고 그리고 400여 명의 교수들과 학생들 앞에서 The Last Lecture, 마지막 강의를 했던 것입니다. 그 마지막 강의의 내용은 죽음이 아니라 삶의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날 그 마지막 강의의 제목은 당신의 어릴 적 꿈을 진짜로 이루기 위해서는 이라는 제목의 강의였습니다. 동영상으로 찍어서 그것이 온 세상에 공개되는데 천만 명, 천만 명 이상이 이 강연 영상을 보고 그리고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유튜브로 들어가서 이 사람 이름을 치면은 Last Lecture라는 이름으로 이 강의가 뜹니다. 오프라 윈프라가 이 펄시 박사에게 전화를 해서 그 오프라 윈프라가 진행하는 토크쇼에 초청을 했습니다. 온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토크쇼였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지에서는 이 펄시 박사의 그날 토크쇼 내용의 제목을 매일매일 감사하는 남자라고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가 말한 그 생의 가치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할수록 당신은 위대해집니다. 감사하는 만큼 위대한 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이것이 이제 이 마지막 강연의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시간상 내용을 설명하지는 못하겠고요. 자, 죽음을 코앞에 두고 있는 그 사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강의가 이제 마지막 강의라고 말하면서 강의를 하는데 그 첫 번째 서두에 그가 뭐라고 말하느냐? 감사하십시오. 랜디 펄시는 이 강의를 마치고 얼마 있지 않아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사형 선고를 받는 사람이 어찌 이 랜디 펄시 교수 한 사람뿐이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불치병으로 사형 선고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 모두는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한번 세상에 태어났다가 세상을 떠나야 하는 유한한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나 다를 바가 없다는 말입니다. 문제는 이 사형 선고를 알고 사느냐 모르고 사느냐입니다. 이 퍼시 교수만 시한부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 이후로 모든 인생들이 다 시한부 생을 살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죠. 자, 이 퍼시 박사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사랑하는 아내와 3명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제 의사로부터 췌장암 말기라는 판정을 받고 시한부 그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삶을 비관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마지막 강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 퍼시 박사는 감사해야 한다. 감사하는 사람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던 것이죠. 여러분, 감사는 고난을 극복하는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 앞에 주어지는 그 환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는 줄로 믿습니다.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는 그 환난을 극복할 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자가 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환난 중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 있는 많은 성도들을 위로하는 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하반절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은 우리를 환난 속에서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환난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한 3분짜리 영상 메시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시온교회 출신으로 지금 뉴욕 프라미즈 교회 담임 목사로 있는 허연행 목사님이 매주 수요일 날 만드는 그 영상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받은 그 메시지인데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고 계속 설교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몇 년 전에 뜻하지 않게 어려운 일을 당하셨습니다. 믿음 좋고 재능 많고 예쁘기까지 한 장성한 딸이 불의의 사고로 주일날 아침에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그 소식을 처음 접하였을 때 비슷한 연령의 자녀를 둔 제 마음도 이렇게 힘든데 하물며 그런 일을 친히 당한 부모의 심정은 얼마나 더 버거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목사님은 애써 태연하게 그날 주일 설교를 예정대로 다 마쳤습니다. 나중에 비보를 접한 교인들이 장례식에 달려왔는데 거의 전교인이 다 왔다고 합니다. 평소에 지역사회와의 관계가 워낙 좋은 교회이다 보니 동네 주민들도 많이 참석하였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며칠 후에 시내 식당에서 점심을 대접하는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는 입을 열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아직도 많이 힘드시죠? 그분의 첫마디는 이랬습니다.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복음이 있어서 견딜만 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없었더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전적으로 공감이 되면서 나도 모르게 속에서부터 아멘이 절로 나왔습니다. 이 한마디야말로 복음의 위력을 새삼 느끼게 해주는 그 어떤 설교보다도 파워풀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어지는 말은 이러했습니다. 우리 교인 중에 우리처럼 자식을 먼저 보낸 가정이 10가정이 넘는다는 사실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평소에는 이분들이 내색을 안 해서 전혀 몰랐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큰 슬픔을 먼저 당하신 분들이 장례식 때 우리 부부에게 다가와 우리 손을 꼭 잡으며 귓속말로 말해줄 때 우리는 엄청난 위로를 실감했습니다. 슬픔이 슬픔을 위로합디다. 이 마지막 짧은 한마디가 지금까지도 긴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작년 3월 중순 지구적 재앙인 팬데믹이 터졌을 때 전 세계 곳곳은 말 그대로 패닉 그 자체였습니다. 비즈니스는 물론 교회도 학교도 한동안 동작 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 신기한 현상 중 하나는 교회마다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일이 그 어느 때보다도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팬데믹 이전에 재정적 여유가 없어서 잘 못하던 일을 재정적으로 더 쪼들리는 팬데믹 기간에 더 많이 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런 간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 멀쩡하던 우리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평상시에도 어려운 단체나 개인은 이러한 때에 얼마나 더 고통이 클까 하는 염려와 배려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슬픔이 슬픔을 위로합니다. 어려움이 어려움을 위로합니다. 공감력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자, 비록 우리가 이 팬데믹으로 아직도 환난 속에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오늘 이와 같이 추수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환난 속에서도 우리 시온교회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우리 성도님들 가정과 직장과 사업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온교회 성도들 가운데 코로나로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고 또 죽음에 이른 분은 없다는 사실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합니다. 물론 간접적인 피해는 누구나 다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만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이죠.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환난 속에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포자기 않습니다. 참고 인내하며 그 환난을 극복하게 되죠. 반면에 환난 속에서 불평과 원망하는 자들은 쓰러져서 아주 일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비록 아직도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환난 중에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이 환난 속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위로를 가지고 우리 주변에 환난 가운데 눈물 흘리고 있는 그 어려운 분들을 우리가 위로하는 일이 우리에게 맡겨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어제는 교회 김장을 했습니다. 팬데믹으로 내년 상반기는 교회에서 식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내다보기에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많은 양의 김장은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기 위하여 김장한 김치를 상자에 포장해서 그분들에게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정성껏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추수감사 예물은 전액 코로나 팬데믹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환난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위로와 은혜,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우리가 넉넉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주변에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환난 중에 있으며 고통 중에 있는 분들, 그분들을 위로함으로 인하여 그들도 위로를 받고 우리처럼 힘을 내서 이 코로나 팬데믹을 딛고 일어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환난 속에서 위로해 주시고 일어서게 하신 하나님, 그 위로의 하나님을 이제는 우리가 환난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하며 그들을 일으켜 세워주는 우리 시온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